천백십일 번째입니다. 하마터면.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. 가 맞지? 하마터면 잘 될 뻔했다. 는 비문인가? 뭔 소리, 내겐 후자가 와닿는구만. 하마터면 스카이 갔다가 고급 관료돼서 큰 거 해먹을 뻔했잖아. 자네 말되는 소리 좀 하게. 주제 뭔 스카이고 관료가 뭐 어떻다고? 내 말이 하마터면 다음엔 좋지 못한 내용이 따라붙어야 그렇게 되지 않아 다행인 것으로 끝나야 말이 자연스럽다. 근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닐 수도 있다. 하마터면 다음에 모두가 바라는 일을 놓고 그렇게 안 되어 다행이란 말, 말인데 참으로 비현실적이다. 누가 부자가 안 되어 다행으로 여긴다는 건가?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. 아가 맞지? 하마터면 잘 될 뻔했다. 는 비문인가? 뭔 소리, 내겐 후자가 와닿는구만. 하마터면 스카이 갔다가 고급 관료돼서 큰 거 해먹을 뻔했잖아. 자네 말되는 소리 좀 하게. 주제 뭔 스카이고 관료가 뭐 어떻다고? 내 말이.